지 이름 꼬박꼬박꼬박 올려놓고 지가 혼자 매출 일 등하고.
음.
아니 사장이 장사를 왜 하냐고 이름을 올려놓고. 그러면은 노예들이 다섯 명 다 들어가. 술 다 빼주지, 매출 올려주지.
아,
어.
유런이 생일은?
알죠.
아, 몇 월 달인지부터 얘기해봐.
아, 유장 생일.
레전더리다.
더울 때는 맞잖아.
야, 현진이 한 방에 못 비비겠더라 씨발.
어.
나 현지 방에서 엄지척 불렀어.
아, 솔직히 내가 필드에서 마담 뛰면은 솔직히 손 다 뺏기지 마담들.
지랄하네.
아니 그래도
<laughs>
오빠 일 존나 못하잖아 진짜. 왜 그래?
지랄하지마. 술도 못 먹고, 어?
내 이 오빠 방 뛰는 걸 아는데.
무슨 무슨 손님 다 뺏겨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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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 하고 나가잖아 그냥.
안 그래 안 그래.
아.
얘는 그 시즌으로 독점을 해서 잘 된 건데 지금처럼 종로에 젊은 마담이 존나 많잖아.
어, 어. 아니 나는 매새끼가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지.
얘는 굶어 죽지. 방송, 방송 힘 빼고 다 빼면은 얘는 안 돼.
아니.
방송 빼면 죽지 우리 그냥.
그때 당시엔 젊은 마담이 없어 독점을 했지 얘가.
어머 어머 어머.
어.
내가 조만간 한번 보여줬어.
지금은 안 되지. 너무 해놓은 게 많잖아.
뭐가?
방송 때문에 그 이용을 하면 안 되지 그거는.
아 지금은 그렇지. 아, <laughs> 뭘 이용해.
그건 이용하는 거지.
방송이 안, 아니면은 뭐 안 그거잖아.
어.
어.
아, 농담이 내가 손님 받는다고 내 이름 올리겠어?
너 존나 올렸잖아.
왜냐면 뭐, 뭐,
나 이거 또 얘기할 거 있어. 와, 갑자기 떠올랐네.
오빠 이걸 얘기하려고 언니?
뭐, 뭐, 뭐.
와, 정말 가비지스러웠던 게
괜찮겠어?
어,
테라 방송 전에 있잖아요. 손님이 종로 애들은 거의 다 겹치잖아. 어쩔 수가 없어.
어,
나는 어차피 뭐 손님 별로 없으니까 사장이잖아.
어, 음,
사장인데 굳이 마담들한테 이름 돌려줘도 되거든. 손님 오면은.
어,
지 이름 꼬박꼬박꼬박 올려놓고 지가 혼자 매출 일 등하고.
음.
아니 사장이 장사를 왜 하냐고 이름을 올려놓고.
방금 많이 안 됐다. 돌려준 게 더 많아.
얘 그러면서 뭐라 하는 줄 알아요?
한두 팀.
어머 얘 동준아 그 좀 우리 집 이름 좀 돌려주지. 어 나중에 해줄게 이러면서 안 돌려주고. 어 내가 이렇게 나와도 일 등 하네 어떡해? 지 방이잖아. 자기는 방 잘 안 뛰어.
마담들 다 도와달라 그래. 씨.
음,
들어와서 술 좀 빼주면 안 돼? 마담들 다 넣고.
어.
그러면은 노예들이 다섯 명 다 들어가. 술 다 빼주지, 매출 올려주지.
아 그런 적
근데 매출 이름은 본인 이름으로 올리지.
한두 번 그랬겠다. 한두 번. 어,
정말 나 무시한 게 뭔 줄 알아? 얘 또? 참. 손님이 겹친 손님이 있었어요.
응.
내가 전 가게에서 받은 손님.
응, 응, 응.
어.
근데 그 손님이 이제
나 오빠 알아.
아, 그, 어, 어.
동준이를 좋아했거든요. 가게 그때는 방송 없으니까 가게 맨날 나오잖아.
그럼 육 년 전 일을 그 기억에 두고 있었어?
근데 이제 근데 이제 동준이가 누구 온다고 일이 있다고 하면은 뭐 이제 일찍 나오는 날은 열 시에 나오고 아니면 새벽 한두 시에 나와.
어. 아하.
손님이 연락을 했나 봐.
어.
나 동준이 나한테 좀 봐달래. 자기 안 나올 테니까. 음, 난 친하니까 오빠 했다? 난 그래도 내가 두 시간을 세 시간 봐줘가지고 나는 이름 반반 올렸거든?
어.
나한테 뭐라 하는 줄 알아? 왜 반반 올려 형이 맘대로?
형이 왜 반반 올려? 이거 내 손님이잖아. 바로 하다가 자기도 이제 양심 찔렸나 봐. 형 고생했으니까 이름 바꿔줄게. 나 사이코패스인 줄 알았어 그때.
내가 그때는 가게 운영한 지 일 년도 안 됐을 테니까.
어머.
근데 왜 그때는 별말 안 하다가 육 년이 지났어요?
그때 이 언니가 힘이 좆도 없었잖아.
그땐 내가 너한테 뭔 말을 하니? 난 너의 노예였는데. 어. 아 근데 매출이랑 반반 좀 데렸어.
원래 곳간에서 임신한다고 이렇게 없으면 사람이
내 매출이랑 반반씩 좀 데렸어 진짜로.
알겠다고.
어.
세 시간 봐줬는데 나한테 왜 반반 맘대로 올려? 지금 너무 얼탱이가 없어가지고.
커피 더 있어?
응, 너 좋아하는 것도 내가 시켜놨어.
뭘 내가 뭘 좋아하는 거야?
너 좋아하는 거 딱 알지 내가. 그래도 너를 오 년 넘게 봤는데 딸기 주스 좋아하잖니 너.
뭔데 뭔데? 아니 안 좋아해. 나 커피 안 좋아한다고.
너 딸기 좋아하잖아. 너 딸기 좋아하잖아.
나 딸기 먹는 거 봤어. 시청자들이 내가 다 더 잘 알겠어.
어.
나, 나 수박 주스 좋아해.
잠깐만 잠깐만.
맞아. 항상 해장 그걸로 하잖아.
그 빨간 색깔 딸기 아니었니?
어머.
뭔데 이건 또 아보카도 멋져 그런 거 아니야?
뭔데 이거? 아, 그런 거 싫어하잖아.
뭐 제일 싫어해.
고구마 라떼.
제일 싫어해.
<laughs> 아, 우주 수박이야?
못 먹.
<laughs> 어머, 언니들은 어떻게 알아 그거를?
그럼 내가 못 먹는 거는 뭔데?
있지. 오이. 당근.
그거는 나나 나나
오이 당근?
우주가 못 먹는 거 있지.
내가 못 먹는 과일이 하나 있어.
방울토마토. 이거 저건가? 방울 <laughs> 파인애플.
대리다 대려.
진짜 대박.
토마토 토마토 내가 말했잖아.
진짜 대리다.
토마토 못 먹는다고.
진짜 역대.
나 생일 몇 월 며칠?
이월 육일.
오.
이거는 내가 다
어.
유라 언니 생일은?
알죠. <laughs>
아, 몇 월 달인지부터 얘기해봐. 진짜.
아니, 내가 유라 생일은 잊을 수가 없어.
빨리 얘기해봐.
유라는 나한테 아 유라 나한테 유라는 나한테 너무 소중하고
아, 아, 일단 몇, 아, 일, 일까지는 못 맞춰도, 아, 일까지는 인정인데, 월, 몇 월이냐고.
더울 때잖아.
그러니까 몇
몇 월?
아, 칠월인지 팔월인지?
언제냐고.
<laughs> 아, 유라 생일 더울 때는 맞잖아.
진짜 레전더리다. 아, 그 왜 얘기를 해요, 언니. 칠월 십사일.
알고 있었어.
아, 진짜.
아유, 언니들 내가 채팅 재밌으라고 일부러 방송 하루 이틀에? 내가 그걸 어떻게 몰라. 필숙이랑 결혼기념일에 유라 생일을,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을 어떻게 모르니 내가.
나나 언니 생일.
물어, 물어보지 마.
나나 생일 진짜 몰라?
십이월 십삼일.
어, 어 뭐? 뭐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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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다시 얘기해봐. 발음 어눌했어. 어눌했어. 뭐야 뭐야 뭐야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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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돌려봐 돌려봐.
그 그런 거 같아.
십이월 십사일.
십
십삼이라고 했어. 처음에.
십사일이라 그랬어.
처음에 십삼이라 그랬어.
내가 원래 시험 발음이
지랄하지 마, 진짜.
십삼이라 했어.
십삼이라 했어.
십이 분명히.
십이월 십삼일 이랬어.
내가 내가 원래 시험 발음이 숫사슴부터 안 되잖아.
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. 어.
십사일 십사일.
오케이, 여기까지 할게요.
어.
여러분 또 그거 알아요? 그냥 제 생일 생각하니까 떠오른 거예요. 그냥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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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방송.
아 너무 예전 일이기도 한데 뭐 굳이 얘기해봤자 좋을 건 없긴 해.
너무 예전에 굳이 얘기 안 해도 되긴 해.
그치 그치?
어.
그냥 그렇게. <laughs> 아니.